현실남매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더운 여름을 맞이해서 이 물풍선을 가지고 욕실에서 재밌게 노는 영상 스페셜한 콘텐츠를 준비해봤는데 이걸로 뭐 할 게 있을까요? 그냥 터트리려고 이거 사온 거예요. 네.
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세요.
여기로 나오네. 나온다, 나온다. 예, 아!
어?
어떻게 하지?
되는 게 맞나요?
되긴 돼요.
그냥 우리만 젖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
내 몸이 다 모여가지고.
조금씩 커지는 것 같아요.
커진다!
아, 커진다! 커진다!
차라리 수영장 옷을 입으면 되겠는데? 수영장.
그럴까요? 저거 빨리 보세요.
아, 이거
아, 다시 실패네요. 다시 실패.
튀겨서 안 되겠어.
지금 되고 있는 거 맞나요? 어떤 풍선은 커졌어요. 근데 어떤 하나 이제 드디어 완성됐네요.
네네.
하나 만드는데 옷은 얼마나 <laughs> 젖은 거예요?
저는 안 젖었어요. 하나 더. 뭐해? 여기다.
그걸로 이제 뭐 할 건가요?
이거 터뜨릴 거예요.
진짜?
아, 어떡해. 무서워서 못하겠잖아.
자, 터트려 보세요.
하나, 둘, 셋, 셋.
어?
뭐야? 내가 해볼게, 내가. 잠깐만, 잠깐만. 이거. 왜? 아, 뭐야? 안 터져. 뒤통수. 메리 크리스마스.
지금 한여름에 메리 크리스마스. 오! 오빠 거의 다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 지금 된 거. 아. 메리 크리스마스. 거의 다 됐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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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해. 한 개 또 만들었고, 또 한 개 만들었고,
오!
또 한 개 만들었고, 또 한 개 만들었고, 아이 그런데 터졌다, 터졌다, 터졌어.
그 와중에 하나 터졌군요. 어디?
오, 복숭아다.
오, 많이 만들어졌군요.
내 바지. <laughs> 바지가 다 젖었어.
<laughs>
오, 오,
지수야, 그냥 다음에 수영복을 입고 해야겠다. 그치?
수영.
와, 이 의지가 대단하네. 와, 잘 만들었네요.
개미 났다. 개미, 개미, 개미.
좋은 생각. 뭐 할 건가요?
터뜨려야죠.
근데 터트리기 전에 이미 물 빠진 애들이 많네요.
이거 이거 너무 많은데?
에이, 그런 거는 나중에 터트려.
찌찌.
귀하니까.
찌찌. 아니, 잠깐만.
그러면 터트릴 걸 갖다 줄까요?
뭐라고?
터트려질 걸 갖다 줄까? 터트릴 수 있는 도움을 줄 수 있는 거?
잠깐만.
뭐지?
이거 터트려 볼게. 이거 괜찮다.
아, 네.
약간 말랑말랑하고 터질 것 같아.
아, 여기 모서리에 한번 던져보세요. <laughs> 전혀 안 터지네요.
<laughs> 오빠, 내가 이렇게 해봤더니 이렇게 됐는데? 알겠다.
그 정도 괜찮아. 됐어?
안 터졌어! 이 강해.
와우.
강해. 강해.
아, 내 찌찌.
아, 미안. 미안해. 진짜 미안해. 내가 하나, 둘, 셋. 아!
야! 야, 내가 실수를 한 건.
난 포크를 들었어.
난 고야.
응?
안 터졌지?
응? 사라졌다.
여기 있잖아.
포크에도 잘 안 터지네.
아.
그럼 강력한 뾰족한 게 필요하겠다.
아니야.
젓가락? 칼?
칼? 칼을 들고 있긴 좀 그렇잖아.
칼은 너무 위험하고.
자, 포크로 다시 한번 해보세요.
가까이서.
자, 5번, 5번의 기회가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에, 뭐야? 아프잖아.
두 번 했다.
너무 가까이다.
너무 가까이다. 원래. 그 정도?
아!
세 개. 네 번. 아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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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둘, 하나, 둘, 셋. 아, 미안.
와, 이번에는
어, 예, 예, 예.
아, 주사기에 연결했군요.
이게 뭔데?
성공인가요? 실패인가요?
막아, 막아, 막아. 아!
이걸 쭉 넣었다가
보여주세요.
오.
빼면은 다시 되고, 이걸 이렇게 하면은
<laughs> 풍선을 손으로 다 가려져서 잘 보이지가 않는데요? 와, 네, 마지막 남은 풍선까지 잘
오, 깜짝이야.
잠깐만, 내가 이렇게
터뜨렸군요.
잠깐만, 잠깐만.
압력으로 터뜨렸어.
아, 진짜?
잠깐만, 잠깐만.
다음에 또 봅시다. 안녕.
안녕.
띠,
때려드리.
어, 크다, 크다. 이거.
띠루디.
이런.
오, 시야 나온다.
다.
운수가 나와요.
다시 합시다. 어때요? 이만큼 찍혔어요. 어때요?
아,
아, 잠깐만 쉬한다. 으아! 하지마!
<laughs> 미안.
하지 마라! 와칸다! 아니, 쉬하지 마!
<laughs> 시간이. 아하!
현실 남매.
현실남매.